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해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배하는 이 자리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흑흑흑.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성실하고 부지런해.
요셉처럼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요셉을 좋게 생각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창고를 지어 곡식들을 쌓아두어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을 때를 준비할게요. 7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뿐 아니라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요셉의 고향 가나안 땅에도 비가 오지 않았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힘들었어요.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갔어요.
요셉은 이집트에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형님들, 저예요. 형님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 주었어요. 하지만 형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떠올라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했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오게 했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자녀들을 많이 낳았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해주시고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음에 꼭꼭 담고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과 감사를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